호반건설과 권영세 안동시장이 옥송상록공원 민간조성 특례사업 협약식에 체결했습니다. 옥송상록공원 조성사업은 안동시의 늘 푸른 녹색도시 조성을 위한 사업의 하나로 안동시의 옥동산 70번지 일원에 추진 중인 민간공원 특례사업입니다. 호반건설은 2017년 6월 옥송상록공원 도시공원 조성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안동시는 호반건설의 민간자본 투자로 오는 7월 1일 실효 위기에 처한 옥송상록공원을 도시공원으로 조성합니다. 사업 시행자는 옥송상록공원 전체 면적 20만 9,307제곱미터를 모두 매입해 전체 면적의 76.9%인 16만 924제곱미터는 공원으로, 23.1%인 4만 8,383제곱미터에는 832세대의 공동주택을 건립합니다. 도시공원은 토지 매입비 포함 400여 원의 민간 자본을 투자해 지금의 경관을 최대한 보존하는 생태공원을 조성합니다. 여기에 문화시설을 더하는 가족 중심의 복합문화공원을 만들어 도심 속의 명품 힐링 공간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두 공원 모두 안동시에서 매입할 경우 약 360억이라는 막대한 예산이 소요가 됩니다. 세명일보TV 이지윤 기자였습니다.